이게 요약해져 있기 전에 가스라이팅 레즈와 네 친구 알고 보니 거인이었다 거인만 지금 1, 2, 3, 4, 5 다섯 명 백사기 기수에만 다섯 명 근데 아직 모름 더 있을 수도 있음 개새끼들 이제 다다 다 의심해 다 의심해 이제 믿어서는 안돼 그리고 마지막 엘빈 병... 저저 저 교관님 점점 인간성을 잃고 있지. 그랬답니다.